자, 두 번째 창상 다음에 섬유종이 되겠는데, 섬유증인데, 이거는 어, fibrosis라고 어, 어, 되어 있는데, 어, wound healing에 있어서 어, 어, 대표적인 경우로 어, 만성염증, 염증, chronic 어, inflammation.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화농, 어, suppuration, 화농, 그다음에 기질화, 하나의 새로운 음, 몸뚱아리가 생기는 것 같은 어, organization. 자, 기질화 현상이 일어나서 이미 제삼의 조직이 생겼다 뜻입니다. 그 다음에 B번 섬유증의 어, 요건, 증의 치유 요건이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되니까 먼저 국소적인 어, 요인이 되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어, 감염이 일어났을 때 혈액 공급이 혈액 공급이 예, 치유를 어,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키우고 있다. 그 다음에 비타민 C가 어, 비타민 C는 꼭 필요하잖아요. 비타민 C가 결핍돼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두 번째에 이어서 세 번째 regeneration. Regeneration. 어, 이 재생이라고 그러죠. 자, 여기서는 A, 어, 불안정한 어, 세포, 어, 소위 말해서 Labile cells, 어, 이런 세포들이 에, 정상적인 것으로 어, 대체를 합니다. 대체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신체 내부 또는 외부 의 피부, 피복의 상피 조직에 이런 재생이 일어나고 어, 골수 세포에 어, 또는 림프의 세포 이런 데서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B번 어, 안정세포, 어, stable cells. 자, 이거는 어, 대체 현상이 없지만 어, 손상에 대한 어, 반응을 계속 어, 유지하면서 우리 몸이 예를 들어서 어, 간, 내분비선 어, 이런 것들이 여기에 작동할 것이고, C번 영구세포, 어, 이것은 어, permanent cell, permanent cell. 이것은 성장 초기 이후에는 어, 초기 이후에는 어, 증식이 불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코가 계속 자라나면 안 되잖아요. 이게 마찬가지로 신경세포도 계속 자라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D번.